삼국지 영걸전은 천구백구십오 년 코에이에서 도스 기반으로 제작한 SRPG 게임이다. 우리나라에서도 정식 발매되었으며 국내 유통은 비스코에서 담당했는데 예전 삼국지 파이브 영상에서 소개했듯 당시 코에이 게임의 국내 유통은 비스코가 담당했다. 구십 년대 피씨게임 잡지 게임피아의 천구백구십팔 년 일월호 특별 부록으로 수록되어 많은 사람들이 영걸전을 즐겼다고 말하고 싶지만 당시 저작권에 대한 개념이 없었고 복제 자체가 매우 쉬워서 이미 오래전에 불법 복제로 많은 이들이 플레이를 하였다. 그래도 삼국지 영걸전의 명성답게 해당 후는 많은 인기를 구사했다. 완성도 자체는 높은 편은 아니나 게임성 면에서 높은 평가를 받는 수작이며 도스 운영체계로 출시된 코에이 게임 중 대항해시대 투, 삼국지 쓰리와 함께 최고의 명작으로 꼽힌다. 삼국지 영걸전은 나관중 소설 삼국지 연의를 베이스로 하고 있으며 촉한 정통론에 따라 유비가 주인공이다. 위나라 팬 입장에선 불만일 수 있겠지만 삼 년 뒤 영걸전 시리즈의 마지막 작품으로 조조를 주인공으로 한 삼국지 조조전이 출시된다. 연의를 베이스로 하고 있지만 소설에 없던 가상의 인물들과 오리지널 스토리를 추가하여 역사에 없던 유비의 해피엔딩을 만들어냈다. 지금 생각하면 중간중간 등장했던 오리지널 스토리가 너무 먼치킨스러워서 오글거리기도 하지만 이렇게 하지 않으면 영걸전의 스토리는 이릉전투를 끝으로 백제성에서 가슴 아픈 배드 엔딩을 맞이했을 것이다. 참고로 스토리 진행 중 이릉전투에서 패배 시 배드 엔딩을 맞이한다. 게임의 진행은 메인 미션의 준비 과정에 해당되는 평상활동과 본 메인 미션인 전투 방식 두 가지로 나뉜다. 연의의 타임라인에 따라 스토리가 진행되는데 연의의 중요 포인트마다 선택지가 등장하여 삼국지 팬들이 한 번쯤 생각해봤던 if 스토리를 체험할 수 있다. 게임 중 고르는 선택지에 따라 게임 내용이 변경된다. 예를 들면 관도 전투에서 원소가 유비에게 안량을 죽인 장수가 관우가 맞냐고 물었을 때 예와 아니오의 선택지가 등장한다. 만약 관우가 맞다고 인정할 경우 유비는 원소에게 죽임을 당한다. 전투 시스템은 턴제 방식이며 다양한 병과가 존재한다. 장수마다 서로 다른 병과가 설정되어 있으며 플레이어의 임의로 변경이 불가하다. 전투에서 삼국지의 꽃이라 할 수 있는 일기토 또한 가능한데 아무 때나 가능한 건 아니고 연의의 주요 결투를 기준으로 이벤트성으로 발동한다. 예를 들어 술이 식기 전 화웅을 베고 돌아온 관우처럼 사수관 전투에서 관우로 화웅을 공격하면 일기토가 발생하며 화웅은 사망한다. 게임 시스템상 일기토를 하면 해당 장수의 레벨이 일 오른다.
삼국지 영걸전에는 숨겨진 치트키가 존재한다. 비전투 화면에서 오른쪽 상단에 위치한 유비의 얼굴을 스무 번 정도 클릭하면 금단의 비밀 명령어 모드 역슬래시 삼십삼 씨 칠이라는 메시지 창이 뜨는데 내용을 살펴보면 실행한 결과에 대해서 일절 책임지지 않습니다. 또 이것에 대한 문의도 사양하겠습니다. 명령어 입력 허가 상태로 하시겠습니까? 라며 엄청난 경고 메시지가 뜨는데 뭔가 큰 오류가 난 것처럼 하여 게이머를 당황하게 한다. 해당 창에서 Yes를 누르고 화면 왼쪽 상단 모서리 보석을 클릭하면 효과음과 함께 돈 많이 지급되고 유비의 레벨이 구십구가 된다. 이 외에도 세 가지 더 치트키가 존재하는데 처음 클릭했던 보석보다 아래를 클릭하면 활성화된다. 유비를 제외한 모든 장수의 능력치와 레벨을 일로 만들기, 게임 내 모든 브금을 들을 수 있는 음량 모드, 소지 아이템 효과 상승 등이 있다. 삼국지 영걸전의 성공으로 다양한 콘솔 버전으로 이식되었으며 후속작으로 공명전, 조조전이 출시되었다. 하지만 일본 현지에서 조조전의 실패로 영걸전 시리즈는 코에이에서 존재감을 잃어갔지만 한국과 중국에서의 인기로 넥슨이 코에이 상표권을 얻어와 리메이크 작품을 개발하여 이천십육 년 시월 칠일 삼국지 조조전 온라인을 국내에서 출시하였고 많은 유저들에게 호평을 받았지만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일일 결국 서비스가 종료되었다.